아, 이제 맨날 남겨야지 하면서 깜빡하고 안 남기는데, 여기 저희 창고입니다. 창고인데, 창고예요. 원래 이제 이 공간이 지금 뭐 그 너무 곰팡이도 심하고 바닥도 너무 먼지가 많이 나가지고 창고로 쓰고 싶었는데 창고로 쓰기에도 너무 지저분한 상태였어요. 그래서 어 급하게 결정을 하고 바닥을 깔고 석고를 치고 안에도 이렇게 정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 어 이제 여기다가 주문해 놓은 것들 좀 더 오면은 바닥까지 마무리를 쳐버리고요. 저쪽에도 도장까지는 마무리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바닥을 좀 치다 말았는데 여기도 연장해서 오늘은 더 칠 생각입니다. 지금이라도 일단은 뭐 이걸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메모, 메모식으로 촬영을 해나가겠습니다. 아, 습관 들어야 되는데 참 쉽지 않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수건 잘려버렸네. 물 다쳐가지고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어, 바지랑 다 젖었어, 씨. 이거를 잘라서 다시 여기다 이어 붙여야 됩니다. 아, 짜증나.
A little longer, so it seems. I burned out, so to speak. Now come a little closer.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right track. I felt a bit of bad, but I came back. There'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right track. There's still a bit of good.
나흘 혹은 엿새 후.
네, 저희 창고 공사 다 끝났습니다. 짜잔. 여기 흰색으로 다 도장했고요. 엄청 지저분했었는데 여기도 주변을 조금 그래도 깔끔하게 도장했습니다. 네, 조명 있던 거는 일로 옮겼고요. 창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놨습니다. 바닥을 다 깔아놨기 때문에 전혀 먼지 안 나고요. 어, 지금 뭐 창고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엄청 뭐 디테일하게 보면 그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진 않고 그냥 이제 이렇게 마감 같은 거만 좀 하고 칠만 해놨습니다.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. 그래서 뭐 깨끗하게 해놓으면은 잠도 잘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렇습니다. 여기 뭐 저희 지금 재고들 좀 쌓여 있는데, 지금 온라인 스토어에서 좀 판매되는 재고들 좀 쌓여 있는데 이런 것들 이제 여기서 쌓아놨다가 조금 조금씩 나갈 것 같습니다. 끝!